세상 오직 단 하나뿐인 수제화를 만들기 위해 평생을 바친 장인들. 그 장인들이 걸어온 발자취를 따라가는 한 청년의 이야기를 만나볼까요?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달려간 곳은 서울특별시 중구. 이곳엔 팔십 년째 자리를 지키는 수제화 가게가 있습니다. 이곳은 신사화부터 등산화까지 다양한 종류의 수제화를 팔고 있는데요. 이 가게의 사장님도 삼 대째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
한 삼십 년 넘었죠.
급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이곳을 계속 찾는 단골 손님, 가게 곳곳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. 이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들 또한 경력 많은 장인들입니다. 수제화를 만들어 온 장인들, 경력만 해도 최소 삼십 년씩 이 분야에선 최고의 실력을 지녔다 해도 손색 없습니다.
야, 삼십 년.
그런데 그 틈에 앳돼 보이는 청년이 있습니다.
이거 다음에 바느질하는 게 끝단계죠?
바로 오늘의 주인공 임승용 씨.
지금 창이랑 이제 <clears throat> 아까 이제 골 싼 거를 이제 꼬맴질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. 꼬매기 전 단계예요, 이게.
발 모양을 본뜨는 것부터 재단, 재봉, 바느질 등 수많은 공정을 거쳐야 한 켤레의 수제화가 완성되는데요. 무려 천 번 이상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
재단실이나
쉽지 않은 작업인데 이렇게까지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?
일단은 기성품들이랑은 차원이 틀리잖아요. 그 공장에서 이제 찍어 사이즈마다 찍어 나오는 거랑 뭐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발 기장은 뭐 이백육십인데 발등은 뭐 이백육십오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하니까 그거가 좀 매력이 있죠.
어.
하지만 일을 시작한 지 이제 일 년, 아직 부족한 부분 투성입니다.
그럼 여기가 덜 당겨졌다는 거 많이. 응? 빨리 네가 일로 넘어가 그랑 지금 많이 연습해 많이. 그 네가 지금 뭐 네가 만들어서 신고 뭐 네가 신는 건 괜찮은데, 어?
음.
튀었잖아. 여기 그라인더 튀었잖아.
사실 승용 씨와 사장님은 부자지간
여기서 튀었잖아.
음.
그래서 쓰러지면 안 되지.
아버지와 같이 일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.
어떻게 보면 사장님이 이제 직원한테 얘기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. 근데 어쩔 때는 그게 잔소리로 들릴 때도 있어요. 이제 음, 그게 좀 안 좋은 거로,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, 음, 그건 이제 좀 더 아버지랑 이제 계속 상의해야 되는 부분이고.
어른스럽네요.
어린 시절부터 수제화 만드는 것을 보고 자란 승용 씨. 하지만 원래 가업을 잇는 데는 관심이 없었습니다. 그랬던 그가 수제화 제작을 마음먹은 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일이었는데요.
아버지 일 도와드리면서 공장 왔다 갔다 하면서 일하는 것도 보고 작업 공정 이런 거 한번 다 살펴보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관심을 가게 되고, 거기서 이제 또 여기만의 매력을 느끼게 되고, 그 후로는 이제 바로 여기 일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죠.
점심 식사 전 손을 씻는데 뭔가 좀 특이합니다. 그게 뭔가요?
본드가 손에 이제 묻으면은 비누로 안 닦여요. 그래서 휘발유로 이제 이 본드를 녹여야 돼요.
아.
남들에겐 놀랄 일이지만 승용 씨에겐 일상. 불평 없이 묵묵히 일하는 승용 씨의 모습이 장인에게는 대견해 보인다는데요.
승용씨처럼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몇몇이 배우려고 오니까 정말 내로서는 어, 참 다행한 일이죠. 그래서 바늘 한 땀 한 땀이라도 모든 걸 하나라도 처음부터 내가 성심성의껏 가르치려고 그래요.
점심 식사를 마치고 쉴 틈도 없이 외출 준비를 합니다. 신발이 필요한 가죽을 사러 간다는데요. 그런데 자꾸 바닥을 보면서 걷습니다. 그러다가 부딪히면 어쩌려고요. 도대체 뭘 보는가 싶었더니 사람들 발을 보고 있었네요.
사람 개인마다 이제 발걸음 거리가 틀리니까 만약에 내가 만약에 저 사람들한테 신발을 맞춰준다면은 어떻게 맞춰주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발을 계속 보는 것 같아요.
이야.
어딜 가나 수제화 생각뿐 직업병이 따로 없습니다. 이곳은 승용 씨의 할아버지가 십오 년 넘게 거래해온 가죽 가게. 가죽을 보는 그의 눈이 날카롭습니다. 그의 꼼꼼함은 가게 주인도 인정한다는데요.
젊은 사람들이 요새 어려운 일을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 친구 보면 상당히 대견하죠. 그리고 가죽도 이제 할아버지 닮아서 굉장히 꼼꼼하게 보는 편이에요.
하지만 가장 어려운 관문이 남았는데요. 공과 사를 철저히 구분하는 아버지의 가치관 때문입니다.
괜찮아, 잘 골라왔네. 내 맘엔 안 차죠. 근데 얘 나이에 비해서는 내가 이, 요 또래 때 하는 것보단 잘해요.
엄격한 사장님이시네요.
한 장
오후 업무를 하던 승용 씨를 한 장인이 급히 부릅니다.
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분위기가 뭔가 심상치가 않은데요.
이거 한 줄만 박으면 되잖아. 두 줄? 아, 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중요한 일 맡기신 것 같아요.
어, 네, 이거는 이제 손님 신발인데 하, 한번 해봐야죠. 여태까지 제 신발 연습한 것도 있고 그래도 실수는 하면 안 되니까 집중해서 해봐야죠.
단순한 재봉 작업이 아닌 등산화 부품 결합을 하게 됐는데요.
그 기회를 놓칠세라 그 어느 때보다 꼼꼼히 신경 씁니다. 장인도 흘끗 보고 가는데요. 선생님, 승용 씨 잘한 건가요?
곧잘해요. 어, 지금 이 친구가 다른 내가 솔직히 나 일 배울 때보다도 빨라요, 지금.
<laughs> 더 잘하라는 의미겠죠?
느낌이.
상호가.
늦은 밤, 모두가 퇴근한 뒤 홀로 공장을 지키는데요. 일이 많이 남은 걸까요?
지금 시간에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시간을 이제 활용하는 거죠. 제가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.
단순히 가업을 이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했다면 진작에 포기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는 그 이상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.
뭐 친구들도 보면은 정장 입고 출근하고, 출근하고 넥타이 메고 출근하고. 근데 그들만의 이제 그런 게 또 있고 저만의 또 어떤 게 다른 게 있으니까 어, 지금은 부럽지 않아요. 그냥 이제 뭐 서로 다른 직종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음, 그냥 이제는 이 직업이 마음에 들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.
천 번의 손길로 완성되는 정성 가득 담긴 수제화. 승용 씨의 노력이 담긴 수제화도 곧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요?
네, 사실 친구들하고 다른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좀 뚝심 갖고 전진하기 쉽지 않을 수가 음. 있는데 그래도 열정 가득한 승용 씨 모습 보니까 정말 대견하네요.
네, 수십 년 동안 수제화를 만들어왔.